안녕하세요. 아드삼TV 첫째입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 저도 그래서 감기. 오늘 목 상태가 약간 좋지 않지만 달리겠습니다. 혹시 불편하시더라도 이해해주세요. 자, 오늘은 코스트코 신제품들 알차게 가지고 나왔는데요. 어떤 제품들인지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출발! 이제 연말이 다가오면서 모임이 많아지셨죠. 손님 초대용, 파티용으로 딱 맞는 칵테일이 나왔어요. 커클랜드 시그니처 미모사 750ml 한 병에 10,990원. 북부 이탈리아에서 온 스파클링 와인과 시칠리아 블론드 오렌지로 만든 미모사 칵테일은 브런치나 기념일에 먹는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1960년대부터 유행한 칵테일로 엘리자베스 2세 영국 여왕이 남프랑스를 방문했을 때 드셨던 칵테일로도 유명합니다. 이탈리아의 카사 비니콜라 까넬라 와이너리에서 만들었고 750ml, 알코올 도수는 6도입니다. 소비기한은 26년 1월이니까 넉넉하죠? 캐주얼하게 마실 수 있는 만큼 코르크가 아니고 스크류 캡이라 편하고 냉장 보관하시면 됩니다. 뚜껑을 열어보니까 촤 하고 탄산 소리가 납니다. 여기 탄산 기포 올라가는 거 보이시나요? 자, 꼬르르 따라보니까 노란색이 참 예쁘네요. 완전 오렌지 주스, 거기에 살짝 와인 들어간 맛. 평소에 술이 써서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아주 아주 편하게 드실 수 있겠어요. 부드러우면서 톡 쏘고 오렌지 주스의 시원하고 상큼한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여기에 들어간 시칠리아 블론드 오렌지는 즙이 많아서 주스로 많이 먹는 오렌지 품종인데 그래서 풍미가 더욱 좋습니다. 이런 스파클링 와인이나 샴페인류는 주로 축하할 일이 있을 때 많이 마시잖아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올 한 해 마무리하시면서 좋은 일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왔으니까 친친! 올리브유 패키지 색상이 바뀌었더라고요. 자세히 보니 진짜 달라졌네요. 커클랜드 시그니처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 테라디바리 1리터 한 병에 18,790원. 이탈리아에서 온 올리브유고요. 테라디바리는 오글리아롤라 올리브 70%, 코라니타 올리브 30%로 만든 올리브 오일을 말합니다. 이 오글리아롤라는 중간 크기의 지중해 올리브로 상큼한 과일 향이 특징이고요. 코라티나는 폴리페놀이 가장 높은 품종의 올리브로 풀향과 아티초크의 향이 특징인 올리브예요. 이탈리아 풀리아에서 만든 테라디바리 오일은 사용기한 25년 1월로 1년이 조금 넘습니다. 전에 판매하던 시우라나는 단종이 되었더라고요. 바로 이 제품인데 이건 스페인 카탈루냐에서 만든 제품이고 여기 사용된 올리브는 올리브 중에서 가장 사이즈가 작은 아르베퀴나 올리브를 사용했는데 순하고 부드러우면서 매콤한 뒷맛이 특징인 올리브 품종입니다. 자, 일단 전에 사용하던 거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볼 텐데요. 둘 다 이렇게 따라 보니까 신선한 초록 노란색이 느껴집니다. 점도도 좋고 향도 좋아서 그냥 딱 빵 찍어 먹으면 맛있는 완전 그런 올리브 오일이에요. 사실 커클랜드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는 가성비로도 참 유명하잖아요. 엑스트라 버진은 이걸 여과하지 않은 순도 높은 올리브 오일을 말해요. 그래서 보통 열에 약하다고 하는데 사실 엑스트라 버진의 발화점은 190도에서 270도로 가정용으로 쓰시기에는 괜찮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튀김을 하는 게 아닌 이상은 쓰셔도 돼요. 왜 발화점이 문제가 되냐면 발화점을 넘는 온도로 가면 건강한 오메가 지방산들이 파괴돼서 그런 건데, 그래서 주로 드레싱이나 빵 찍어 먹으라고 하잖아요. 달걀 후라이, 파스타 다 하셔도 돼요. 이게 PDO라고 해서 생산지를 인증한 제품, 그리고 사용된 올리브가 명확한 테라디바리 제품인데, 올리브유에 어떤 올리브를 사용했는지 나오지 않는 제품들은 이거 저거 섞어 쓰는 거라서 그 향미가 일정하지 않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코코 올리브유를 잘 쓰게 된 거죠. 물론 완전히 하이 클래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가격적인 면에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올리브유. 다른 제품으로 바뀌었지만 여전히 좋은 제품으로 잘 갖다 놓은 거니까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 마켓컬리 이케아 인기 상품이었던 아페티나 치즈가 입점되었습니다. 아페티나 화이트 클래식과 갈릭 앤 파슬리, 가격은 11,690원. 정식 명칭은 화이트 치즈 Mediterranean style cube in brine이라고 쓰여 있는데 소금물에 담긴 지중해식 큐브 화이트 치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요리에서 brining이라고 하는데 치즈를 더 부드럽고 촉촉하게 보관하기 위한 방법이에요. 한 박스 두 통씩 들어있고요. 100% 덴마크산 원유로 만들었고 충전수 소금물로 되어 있습니다. Garlic and 파슬리는 마늘과 파슬리가 물에 들어있어요. 둘 다 나트륨 함량이 60%라고 쓰여 있는데 이게 보존수의 염도까지 써 있는 거니까 10분 정도 물이나 우유에 담궈 놓으면 짠맛은 빠지고 고소한 우유 자체의 풍미가 살아난다고 써 있어요. 열어보면 이렇게 물이 잔뜩 들어있는데 바스켓으로 들어있어서 이렇게 들어 올리면 됩니다. 하얀 깍둑 두부처럼 생긴 화이트 치즈, 가로 세로 1cm 정도 되고요. 먹어보니까 짭짤합니다. 그리고 쌉쌀하고 버터처럼 풍미가 좋은데 레몬의 새콤함도 있고, 클래식이 좀 더 새콤하고요. Garlic and 파슬리가 좀 더 부드럽고 대중적인 맛으로 느껴져요. 이건 취향을 탈 것 같아요. 모짜렐라처럼 탄력 있는 애들이 아니고 쉽게 바스라지는 제형입니다. 이걸 더 맛있게 먹으려면 올리브 오일에 담갔다가 드시면 더 맛있는데요. 담가둔 치즈를 크래커 위에 올리거나 샐러드에 토핑으로 얹어 먹으면 고급 레스토랑에서 먹는 그런 맛이 납니다. 고급 비싼 치즈 맛 아시죠? 그런 맛이에요. 활용법으로는 수프에 넣어서 같이 끓이시거나 특히 구운 채소와 같은 것들에 곁들여 드시는 게 아페티나에서 추천하는 레시피고요. 피자, 파스타, 리조또에 넣으셔도 잘 녹고 그릴드 치즈 샌드위치 같은 거에 드시면 작살납니다. 소비기한은 24년 2월로 3개월 정도 되는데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금방 다 드실 수 있어요. 가격도 생각보다 부담스럽지 않죠. 냉장 보관해 주시면 되고 오픈하신 다음에도 이 충전수는 함께 보관하셔야 됩니다. 맛난 치즈가 와줘서 참 좋습니다.
판코새우 자리에 새로운 녀석이 보이더라고요. 커클랜드 시그니처 갈릭 버터 슈림프 907g 한 박스에 26,990원. 냉동 제품이고요. ASC 인증 수산물입니다. 말 그대로 마늘, 버터, 새우. 성분은 새우 63%, 버터 20%, 그 외에 물, 레몬주스, 마늘, 치즈, 파슬리, 양파, 각종 채소, 그리고 향신료와 로마노 치즈가 들어있습니다. 미국 템파베이의 제품이고요. 열어보면 이렇게 두 봉이 들어있고, 자, 이게 한 봉지의 양인데 총 22마리가 들어있어요. 근데 이건 좀 때에 따라 다르겠죠? 이렇게 갈릭 버터 소스가 냉동새우에 다 붙어있고요. 흰다리 새우입니다. 드시는 방법은 프라이팬, 오븐, 전자레인지가 있는데 미국 쪽 후기를 보니까 팬에 조리하는 게 가장 좋아 보이더라고요. 다 필요 없고 약불로 프라이팬에 익을 때까지 익혀주시면 됩니다. 저는 편하게 전자레인지에 조리해봤습니다. 레시피에는 3분 그리고 2분 30초라고 되어 있는데 전 새우가 익을 때까지 9분 정도 돌렸습니다. 새우가 통통하니 잘 익었죠. 소스가 진짜 많아졌어요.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돌린 겁니다. 소스를 보니까 파슬리, 오레가노, 요 붉은 건 토마토와 당근, 피망 그리고 고추예요. 새우를 먹어보니 간이 정말 잘 배어 있더라고요. 미국 코스트코 공식 레시피는 mashed potato 위에 뿌려먹는 스타일인데 박스엔 펜네 파스타가 잘 어울린다고 써 있습니다. 소스가 많은 편이라 그냥 드시는 것보다는 파스타, 빵, 밥이랑 같이 드시는 게 좋고요. 저는 그냥 스파게티면 소스가 풍성하고 크리미해서 그냥 비벼 먹어도 진짜 고소합니다. 미국 맛이에요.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crushed pepper나 청양고추 같은 거, 그리고 후추 팍팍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아, 난 간편하게 먹는 게 좋아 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비기한은 25년 5월로 넉넉하죠. 한 봉에 소스까지 다 드시면 1000칼로리 넘어요. 혼자 드시지 마시고 같이 드세요. 갈릭 버터 슈림프는 반반 추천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로운 제품들 맛있게 잘 나와줘서 저도 리뷰하면서 신났었고요. 다음 주엔 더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진짜 추워졌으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꾹꾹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